자, 이제 아침 식사로 현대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현대옥에서 일권 형님 만나기로 했고요. 여덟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저희가 한 오 분 정도 일찍 도착했습니다. 일권 형님 오셨어요? 어저께 저희 전주 박투어 우리들에게 초코파이 선물을 해준 형님이세요.
오셨습니까 형님?
네, 잘 잤어요. 일권 형님의 지인분 영규 형님도 오셨어요. 할리 타고 오셨습니다. 할리. 자, 이제 식사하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야, 그죠? 이야. 양파 하나 먹었는데, 와. <laughs> 우와, 뭔가 풀리네요, 진짜. 이야, 아, 맛있다. 이야. 어. 음. 어. 와, 맛있네.
심바의 묘지. 식사 후에 밖에서 보이던 멍멍이한테 다가갔어요.
만져도 돼요?
예, 예.
응. 안녕. 아, 이뻐라.
새끼 따라갈 기세요. 자, 따라갈. 자, 사탕 한번 먹어봐봐. 따라갈.
식사 후에 카페를 이동할게요. 자, 재현이 형 입장, 그리고 성민이 형님, 그리고 할리의 영규 형님, 그리고 일권 형님, 마지막으로 김효 형님 출발합니다.
자, 주행샷 갑니다. 성민이 형 이 번, 삼 번 재현이 형, 사 번 영규 형님, 오 번 일권 형님, 육 번 김효 형님.
아는 척 하지 말라니까는 거기서 그냥 아는 척하고 있어.
아는 척했다고 혼나는 우리들.
야, 임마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같이 가고.
어, 카메라구나. 네.
첫차 계속 한번 빙글빙글 돌고 오는 것만.
아, 유턴 할 데가 없으니까.
자, 민효 형님과 준우 친구님까지 함께 왔어요. 어제 술 한잔 한 우리를 위해 민효 형님께서 숙취해소 음료를 사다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민효 형님.
With no emotion, 'cause my love deserves to be free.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 I never wanna lock you down.
아, 안녕하세요.
I know you're not mine, it's just my tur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길이 끊겼어요. 거기가 이제 저희 시골 땅인데 거기 옛날에 가서 오천 원씩 했었어요. 지금 지금 와,
좋다고 따봉한 거죠, 지금.
어, 이거 장난 아니다. 이게 아 스로틀 이걸로 땡기라고 이렇게. 야, 근데 손이 안 시려울 수가 없는 게, 와, 이건 장난 아니에요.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근데 만세 훨씬 편하대.
아, 근데 진짜 이거 스로틀하고 만지기만 해도 얼음장이야. 괜찮아? 괜찮은 거 이거?
응. 깔면 인수.
오,
겁나 안 어울려.
아, 잠깐만, 나 무서워 이거.
오, 된 거야?
된 거죠?
나마스테 카페 전경을 한번 봐볼까요? 낭만적입니다. bms 스티커가 보이죠? 일석아우님이 붙인 거라고 하네요. 일석아우님 최고!
어, 여기 좋다.
네 명이니까 여기 앉아야 되겠지?
여기, 여기 앉아야 되겠다. 아니, 이거 필요 없대, 여기는.
형님들 이 층으로 올라오세요. 의자 다 세팅됐어요.
민효 형님과 준우 친구님과의 대화,
더 좋은 바이크를 타게. <laughs> 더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성민이 형, 그리고 옆에 영규 형님. 어? 일권 형님이 어디 계시죠? 바로 여기. 재현이 형과 김효 형님도 함께 대화를 나누고요. 단체 사진 샷! 자, 이제 청주에 있는 명품 순두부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함께 고고! 준우 친구님, 성민 형님, 재현이 형, 민용 형님, 김효 형님, 샷! 순두부집에 도착했습니다. 성민 형님께서 제육볶음을 저희에게 시켜주셨어요.
예. 좀 가만 내시면 돼요.
성민 형님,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식사 후에 복귀를, 집으로 복귀를 준비합니다. 그동안 너무 즐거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주 박투어 첫날부터 함께 해주신 우리 형님, 친구분 너무 반갑고 고마웠습니다. 나중에 날 좋은 날 함께 한 번 더 달려요. 덕분에 행복한 추억 만들고 갑니다. 한 분 한 분 소중한 인연 잘 간직할게요. 고맙습니다.
다시 만나줘, 나를 다시 만나줘. 지나간 내 잘못을 용서해. Oh, 다시 만나줘, 나를 다시 만나주길 바래. 이렇게 날 기다리는 나를
노래 가사처럼 다시 또 만나요. 안녕. 뿌잉뿌잉.